얘 둘이 역함수는 아니잖아.
네.
역함수 되면은 계산이 좀 편했지 않았을까? 역함수 아니지.
네.
그러면 얘는 자세히 보면 좀 어떤 느낌이 들어? ax-1이랑 로그 ax-1이면 얘는 뭐가 어떻게 됐다? Ax가 오른쪽 한 칸, 로그 ax가 오른쪽 한 칸 이런 느낌이지.
네.
얘가 만약 평행이동 안 했으면
역함수.
역함수지.
네.
그럼 얘를 한번 당겨보자. 지금 이 그래프에서 이거 당긴 그래프 표현하기가 그리기, 그래서 원래 함수에서 왼쪽으로 당기면 축을 오른쪽으로 1만큼 당겨주면 될 것 같아. 요거가 4니까 여기가 2가 되고 요까지 당기면 되겠네. 보자, 보자. 축이 만약에 이제 여기로 옮겨갔다 치자.
네.
축이 여기다 이제 옮겨갔어요. 얘가 y축이에요 하면 여기 기준으로 그 다음에 얘 x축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요 그래프는 y는 로그 ax가 되고 얘가 y는 ax가 되고 이 직선은 여기 y절편이 4였던 친구가 축이 당겨졌으니까 얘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 되는 거고 여기가 3. 여기에서 얘를 구하고 뭐 구해보면 어떨까? 자, 그러면 AB는 2루트 1에 그럼 여기에서의 x좌표, 여기에서 x좌표 차이는 얼마? 여기서까지.
거기서까지.
여기가 2루트 2인데 요거 직각 이등변 삼각형 여기 2지.
아, 2요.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가 원점이야 하면 여기 좌표는 얼마?
아까 3.
3. 그럼 여기는 2분의 1 뭐 이렇게 되겠고.
네.
그러면 요 점을 노란색 좌표에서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되겠어? X좌표 2분의 1.
A X.
아니, 지수 말고 여기다 대입하면.
아, 거기 그러면 2분의 5.
그럼 얘가 2분의 1, 2분의 5겠네.
네.
A를 물어봤나? 안 물어봤지?
네.
아, 구하긴 구해야 되네. 요 점 때문에.
네.
A 구해보자. 여기에 대입하면 되잖아. 여기 대입하면
A 2분의 3.
2분의 5는 제곱하면
4분의 10.
그러면 노란색 그래프에서 요 C점은 x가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대입하면 되지.
네.
그럼 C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 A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요거 뒤집으면 되고,
네.
좌표 찾았고 그 다음에 여기 알고, 이 점은 2분의 2, 2분의 5, 이렇게 표현되고,
음.
이제 넓이 구할 일만 남았는데 뭐가 제일 편할까? 쉽지는 않겠네. 요 점이랑 요거랑 거리 공식 써가지고 삼각형 뭐 넓이 하는 게 계속 식 한 번에 결정이 될 것 같아서, 아니면 요거를 직선식으로 표현한 다음에 요거 좌표 구해서 얘를 밑변해서 높이 높이해서 따로따로 구하든지, 아니면 뭐 사선 공식 쓰든지.
네.
거리 공식이 그렇게 복잡해 보이진 않겠네요. 요거 넘겨서 생각을 하면 x 더하기 y 마이너스 3은 0이에요 라는 직선이랑 요 점이랑 거리 한번 구해보면 d는 1, 1, 루트 2 마이너스 1, 그 다음 y가 25분의 4 마이너스의 3 마이너스 4니까 25분의 100, 25분의 96.
네. 네.
그럼 얘가 삼각형에서 높이, 밑변은 요거 길이 쓰면 되고, 그럼 넓이는 2분의 1에 25분의 96 곱하기 루트 2분의 1, 밑변은 2 루트 2, 약분, 요거 약분, 요거만 남네.
네. 네. 네.
50S는
191.